정보를 종합하는 이찬원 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이찬원은 드라마 연기 제안을 깜짝 받았다. 이찬원의 반응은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은 최근 시트콤 드라마 카메오 출연 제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시트콤 드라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아마도 방송국에서 2021년 말에 방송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찬원 측은 아직 이 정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찬원이 이 드라마에 카메오로 출연한다면 팬들은 배우 이찬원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뉴스, 배우 전노민이 이찬원과의 인증샷을 공개했습니다. 전노민은 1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찬원, 팬앤스타 트로트 차트 명예의 전당 입성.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팬앤스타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 부문 5주 연속 1위에 오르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습니다. 지난 4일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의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투표가 종료됐습니다. 이찬원은 749만 460표를 얻으며 1위를 거머쥐었고 2위는 김수찬으로 120만 756표를 얻었습니다. 팬앤스타는 테마랭킹 최고의 트로트 가수를 뽑아라 에서 1위에 오른 트로트 가수에게 다양한 특전을 제공합니다. 먼저 매주 1위를 한 트로트 가수의 기사를 발행하고 5주 연속 1위를 차지한 트로트 가수는 명예의 전당 입성과 동시에 트로피를 받습니다. 또한 서울 지하철 2호선 전광판 42개역 대합실 전광판을 통해 수상 소식을 알립니다. 이찬원의 1위 소식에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팬앤스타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보냈습니다. 닉네임 찬또바라기 튜버 라고 전했습니다. 닉네임 찬원이 바라기는 찬원님의 테마 트로트 부문 명예의 전당 입성을 축하합니다. 가수로서 야구 경기 1회를 하고 있는 찬원님이 마운드에서 투수로 공을 던지면 찬스는 모든 공을 스트라이크 존으로 받아내고 블로킹도 잘하는 포수가 될 것이며 타자로 타석에 들어서면 바람의 영향 없이 엄청난 비거리를 자랑하며 장외로 날아가는 공이 될 것입니다라고 축하했습니다. 한편 팬앤스타는 더팩트에서 운영하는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로 아이돌 투표 및 전광판 서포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수 랭킹과 개인 랭킹 투표는 매주 월요일 시작되며
충격, 충격. 이찬원과 가족들은 집에서 신년회를 열고 있는데 한 갑작스런 손님이 방문했다. 그분은 누굴까? 임영웅과 영웅의 어머니는 왜 이찬원 집에서 나왔을까? 지난 1월 6일 이찬원 씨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특별한 사진 한 장을 올렸다. 그 사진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식사했고 사진에는 임영웅 씨와 그의 어머니라는 특별한 캐릭터가 하나 더 있다. 이찬원 씨의 부모님은 임영웅 씨를 새해 집으로 초대했다.
영웅 씨를 입양한 후 이찬원 씨와 임영웅 씨는 서로 친해졌다. 영웅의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녀는 그녀의 아들을 항상 돌보고 사랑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기 위해 이찬원 씨의 가족을 만나고 싶어한다. 지난 휴가 기간 동안 이찬원 씨는 엄마와 함께 임영웅 씨를 직접 저녁 식사 초대했다. 찬도 부모님이 영웅 좋아하는 음식을 부모님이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임영웅 모친은 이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 그녀는 선물을 준비했고 아들과 함께 이찬원 씨의 집에 갔다. 이찬원 씨의 집에서 음식을 맛본 후 그녀는 찬도의 엄마와 아빠가 이렇게 요리를 잘해서 놀랐다. 영웅은 이찬원 씨 가족이 그의 친집이라고 그녀에게 말했다. 찬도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임영웅 씨, 이찬원 씨 가족 모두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 두 가족의 사랑이 부럽네요. 임영웅, 이찬원 대단해. JK 김동욱, 가세연서 트롯맨 극찬. JK 김동욱이 가세연에 출연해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을 극찬했다. 강용석은 임영웅, 이찬원 등에 대해 그들이 신인은 아니지 않나라며 지적했다. JK 김동욱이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을 극찬했다. 지난 1월 9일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는 JK 김동욱이 초대석에 출연해 음악과 인생, 연애, 활동 등 다양한 주제의 대화를 나눴다. 강용석 변호사는 요즘 트로트가 떠도 너무 뜨고 있다면서 미스터트롯 이야기를 꺼냈다. 그는 출연 가수가 코로나 걸린 것까지 이슈가 되고라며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던 이찬원을 언급했다. 그러자 JK 김동욱은 이찬원도 임영웅도 대단하다라고 말했다. 강용석이 사실 그들이 신인은 아니지 않나. 오디션 형태를 취해서 그렇지 그게 무슨 신인이냐. 노래를 10년 이상 했는데 어떻게 신인이라 할 수 있느냐라고 지적했다. 그는 그러면서 JK 김동욱에게 트로트에 도전해볼 생각은 없느냐고 물었다. 그러나 JK 김동욱은 주위에서 내가 트로트를 해보면 많은 분이 좋아할 것 같다 하시긴 했지만 트로트가 매우 어려운 장르다라고 주저했다. 어에즈, 이찬원과 함께하는 샴푸 기획 세트 한정 마감 임박. 탈모 샴푸 전문 브랜드 어에즈가 공식 모델 이찬원과 함께 선보인 어에즈 X 이찬원 스페셜 굿즈 기획 세트가 성원에 힘입어 한정 마감이 임박했다고 밝혔다. 어에즈 이찬원 스페셜 굿즈 기획 세트는 신제품 유산균 탈모 샴푸 2종과 바디워시, 브러쉬 필터 샤워기와 이찬원 굿즈 텀블러, 그립톡, 포토카드 3종을 모두 만나볼 수 있는 다채로운 구성으로 한정 수량 판매 시작과 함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이와 함께 유산균 샴푸를 보다 합리적으로 구입하길 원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어에즈 X 이찬원 유산균 샴푸 2종 기획 세트도 완판 마감을 앞두고 있다. 2종 기획 세트는 유산균 탈모 샴푸 2종을 동시에 만나볼 수 있으며 런칭 이벤트로 2종을 함께 구매 시 10% 할인가로 구매 가능했던 가격에서 추가로 20% 이상의 할인 혜택이 더해졌다.
또한 포토카드는 랜덤 증정이 아닌 5종 중 원하는 1종을 직접 선택 가능하도록 하여 작은 부분까지 고객을 배려하는 모습이 느껴진다. 특히 유산균 탈모 샴푸 2종 두피 유산균 scalp 샴푸, 두피 유산균 볼륨 샴푸는 일반적인 정제수를 줄이고 유산균 수 45%를 함유하며 락토바실러스 유산균, 5가지 프로바이오틱스, 특허받은 배리어 성분이 두피 건강 개선과 탈모증 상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명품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fruity green향, sweet floral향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았다. 어에즈 관계자는 스페셜 굿즈 기획 세트와 유산균 샴푸 2종 기획 세트 완판 시 판매가 종료될 예정이며 현재 빠른 소진으로 한정 마감이 임박한 상황이라며 앞으로도 공식 모델 이찬원과 함께 더욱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전했다. 어에즈 X 이찬원 스페셜 굿즈 기획 세트, 어에즈 X 이찬원 유산균 샴푸 2종 기획 세트는 어에즈 공식몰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미스터 피자, 이찬원, 영탁, 장민호 화보집 이벤트 진행. 가수 이찬원, 영탁, 장민호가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미스터 피자가 이벤트를 진행한다. 미스터 피자는 11일 미스터 피자 인증샷을 올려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5분께 민영 또아보집을 쏩니다. 라고 밝혔다. 참여 방법은 미스터피자에서 취향대로 메뉴를 주문한 후 주문한 메뉴를 맛있게 찍고 인스타그램의 필수 해시태그 민영 또아보집 이벤트, 미스터피자 이응이응이응, 주문한 피자 이름과 함께 업로드하면 된다. 이벤트 기간은 1월 11일부터 오는 24일까지이며 당첨자는 오는 26일 이벤트 게시글 내 댓글 발표 및 별도 DM을 통해 전달된다. 비공개 계정은 참여가 불가능하며 미스터피자 계정 팔로우는 필수다. 자세한 사항은 미스터피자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확인 가능하다. 한편 세 사람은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미스트롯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